인도의 버스 운전사가 원숭이로 하여금 운전케 하는 영상이 화제가 된 이후 집행유예 처분을 받았습니다. 파라카쉬 씨는 서른여섯 살의 버스 운전사로 지난 시월 육일 이후 정직을 당했는데요. 승객의 안전을 원숭이의 손에 맡겼기 때문이죠. 정부교통부 대변인은 에이에프피와의 인터뷰를 통해 그의 해고에 동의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지난 시월 일일 발생했습니다. 서른 명가량의 승객들이 프라카쉬 씨가 운전하는 방갈로 다바나게레 노선 버스에 타고 있었습니다. 비비씨는 원숭이 한 마리가 한 승객과 함께 탑승했지만 다른 곳을 거부하고 버스 앞쪽에 앉았다며 목격자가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프라카쉬 씨는 이후 원숭이 친구에게 운전대를 맡기고 질주했다고 합니다. 지역 매체의 보도들에 따르면 이 원숭이는 십 분가량 운전대를 잡았다고 합니다. 프라카쉬 씨는 또한 웃으며 운전대를 잡고 있던 원숭이를 쓰다듬었다고 합니다. 프라카쉬 씨와 원숭이 둘 다 운전을 잘했다고 하는데요. 프라카쉬 씨는 클러치와 가스 페달을 조종했고 원숭이는 운전대를 잡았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버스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이 원숭이는 운전사의 곁을 떠나 자신의 할 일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귀엽게 볼 수 있을지는 몰라도 원숭이가 운전하는 버스에 도대체 누가 타고 싶어 하겠어요?